Come on, yeah. Yeah, let me tell you about those problems, yo.
Yo, this is dedication to my pep. Yeah, who has to go to army or something? Yo, yeah, I never worry about something. Yeah, no pain, no gain. That's right, yo, that's right.
Don't be like baby. 2년 2개월 길지 않은 시간 what's wrong? Don't be like baby. Only short time is gone. Come on, don't worry.
나 소리야. <laughs> 오빠 이제 훈련 가잖아. 지금까지 떨어져 있었던 것보다 훨씬 많이 떨어져 있는데, 내 걱정하지 말고 오빠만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날 생각하면서 힘내. <laughs> 나 어머님한테도 잘하고 오빠한테도 연락 잘하고 편지도 자주 쓰고, 오빠 잘 찾아갈 테니까 <laughs> 전화도 많이 하고, 오빠 나 믿지? 나도 오빠 믿고 기다리는 거니까 오빠 군대 갔다 와서 나한테 잘해야 돼. <laughs> 오빠 사랑하고 기다릴게.
300일 그리고 10일 그리고 군대 가기 하루 전에 1년의 기념 나는 won't be here. 낯선 생활 is done. 낯선 환경 like a 낯설고 낯선 사람들 it's alright. 그것도 생각보다 힘들어 고될 테지. 그래도 난 괜찮아. 네 생각 하나만 항상 힘이 날 테니 행복한 날 떠올리면 내 테니 널 사랑한 그 기억 하나만으로.
뒤로.
있으면 하루가 너무 빨리 가지. 혹시나 영원한 아메리카 너무
네, 선배님들이 지금까지 이어온 179 학군단의 명예와 신의를 저희가 더욱 더욱 빛나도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꿈처럼 시간이 흘러 잠시면 된다고 나를 너가 위로하는 너의 마음이 아프고 슬퍼.
왜 이리 눈물 나는 걸까? 내일이 내일이 과연 오기는 할까? 네가 나 없이 기다릴 수 있을까? 마음이 마음이 자꾸 약해질까? 매일이 매일이 그리움이 될 텐데 네가 밟혀서 떠나갈 수 있을까?
혀 짧아도 소대장 잘할 수 있다는 것을 선배님이 먼저 가셔서 그 1년간 응? 막 동료 후보생들이 지금 혀 짧으면 소대장 못한다 그러는데 선배님께서는 잘하실 것 같아서 어쨌간에 선배님 화이팅!
Please 앞에서 사라져.
너의 눈을 볼 순 없어.
Please 기다리지 말어.
내게 짐이 되기 싫어.
이렇게 이렇게 내 맘에 없는 말로 I love you 그 말로 너는 대신하고 있어. 또 편지해줄게. 가끔 면회 와줄래. 불안하고 또 외로울 때 저 하늘 별빛 따라서 yeah like today 꿈속으로 찾아와.
ROTC 규율 잡는 면에서는 아주 좋은 것 같은데
좋은 것 같은데
실내에서 너무 소리를 크게 격려를 하는 게 다른 사람한테 좀 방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꼴보기 싫다 이거죠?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충성.
꿈속으로 찾아와 매일.
온다면 우리는 노래 볼 수 없고 해준 게 없다면 너무나도 나 후회되고 아름다운 영화를 보고 밤새고 너를 보며 1년 되면 가장
안녕, 나 문현이야. <laughs> 식사 문현이가 또 왔다. 동아리에서도 잘하고 또 학군단 대대장 해서도 열심히 잘했으니까 군대 가서도 잘할 거야. <laughs> 건강하고 편지 쓸게. <laughs> 안녕.
됐어? 액션!
네가 그 유명한 함댕이냐?
아닙니다!
뭐? 함댕이가 아니야? 그럼 뭐야?
기훈이 오빠, 저 1학년 때부터 줄기차게 지금까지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휴가 나오시면 꼭 코트에 오세요. 그리고 군대 가서도 건강하시고 사람들하고 잘 지내시고요. 저희도 잊으시면 안 돼요.
자, 마지막으로 잘 다녀오세요.
화이팅! 잘 다녀오세요.
큐!
아, 기인이 형. 형 때문에 1학년 정말 즐겁게 보낸 것 같아요. 앞으로 자주 뵐게요. <laughs> 군대 가서도 열심히 하세요. 기인이 형, 사랑해요.
사랑해요.
대한민국 육군 장교로 한마디로?
한마디로?
한마디로. 군 장교로 한마디로?
대한민국 육군 소위는 이제 막 태어나는 꽃.
큐.
처음에 육군단에 들어왔을 때는 경쟁적 분위기 때문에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선배님께서 많이 챙겨주시고 옆에서 도와주시니까 군생활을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좀 더 나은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배님들 힘내십시오. 화이팅!
자, 고준비! 자, 179 화이팅! 뭐가 안 맞다. 다시 한 번. 자, 179 학군단 화이팅!
아, 재훈이,
아, 왜 안 하는데, 왜 안 해?
재훈이 제일 가운데 서가지고 안 해버리지.
왜 안 하냐고.